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퇴사를 하고 지금은 취준생으로 있은 지가 벌써 2달 정도가 넘었거든요. 처음에 퇴사를 하고서는 패턴이 회사 다닐 때랑 비슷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자는 시간도 늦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일어나는 시간도 덩달아 늦어져서 패턴이 자꾸 깨지더라고요. 그런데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질 수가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는 어플이 있어서 저도 생활 패턴 되돌릴 겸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요 스르륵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보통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일찍 일찍 누워도 사실 스마트폰 보다 보면 진짜 한두 시간은 막 뚝딱 지나가잖아요. 저도 눕고 나서 보통 릴스랑 쇼츠 이런 거 보느라 1시간 이상 깨어있다가 잠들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 스르륵 어플 같은 경우에는 알람 시간을 스스로 정해놔서 맞춰놓고 그 알람을 잘 지켜서 폰을 끄고 잤을 때 별을 지급을 해주는 보상형 어플이라서 핸드폰 보느라 늦게 자는 일도 줄일 수가 있고 또 별 모으는 재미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럼 저도 이 스르륵 어플리케이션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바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먼저 회원가입을 하시고 나면 언제 잘지 알람을 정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알람 시간 설정 후 다짐 한마디까지 적고 나면 바로 세팅 끝! 간단하죠? 스르륵 알림은 잠들 시간 정각이 되면 푸시 알림이 오는데 이 알람을 꼭 눌러주셔야 해요. 이때 푸시 알림을 꺼놓으시면 스르륵 알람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알림은 꼭 켜놔주시고요. 스르륵 알림을 누르면 별받기라는 버튼이 뜨는데 이 별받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받은 별은 홈 화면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별을 받고 나서 핸드폰을 사용을 하게 되면 스르륵의 감지 시스템으로 별이 사라지게 되니까 꼭 핸드폰 화면을 끄고 잠을 자야지 별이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갓생 잘 살더라도 주말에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기도 하고 그러고 싶잖아요. 이럴 때는 특별이라는 걸 사용을 하시면 돼요. 특별은 별을 받지 못한 날에 쓸 수가 있는 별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5일간 매일 별을 받으시면 주말에는 이 특별을 지급을 한다고 해요.
별도 모으고 핸드폰 사용도 줄이고 수면 패턴은 되돌려 놓을 수가 있으니까 저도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면서 망가진 생활 패턴 꼭 되돌려 놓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스르륵 어플리케이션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참고로 현재는 스르륵이 아이폰 사용자분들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스르륵 어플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어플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